자, 모든 걸 홍보해주고 모든 걸 광고해주는 쌉기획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쌉쌉쌉쌉쌉 에브리바디 쌉쌉쌉쌉쌉.
에브리바디!
좋아요.
점점 잘 맞네요, 우리가 이게.
예, 2023년 아주 좋아요.
네, 그러게. <laughs>
합이 좋아요.
네.
맞아요.
지난번에 숙제, homework 내주신 거 알죠? 다음 쌉기획 촬영 전까지 기획서를 만들어 오세요. 인기 개그맨 김준호 씨와
장안의 화제인 김지민 씨가.
<laughs> 두 분이 모델로 있는
알고 있습니다.
네.
촉촉케어.
전 이걸 써봤어요. 저번에 한번 주셨잖아요.
당연히 써보라고 드렸으니까
그러니까
아니 이걸
써봐야죠.
써보았는데
네.
예.
놀라운 걸 경험했습니다.
왜요?
아,
발이 촉촉해지더라고요.
아, 당연히
정말 촉촉해지더라고요.
너 안 짜왔지?
촉촉해지고요.
촉촉케어는 당연히 촉촉해지지.
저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습니까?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어머, 여자 연예인이 발을 그렇게 해.
왜요?
난 솔직히 말해서 뭐냐, 이사님 때문에 이걸 썼는 줄 알았어. 목표로 해서 썼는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아,
아니었어! 여기였어!
각질 부자.
맞아요!
네.
우리 광고주님이 정말 컨택을 잘한 게 우리 김준호 씨가 하얀 게 두 개가 있잖아요. 1번 각질, 2번 백태. 백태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나는 더러운 사람 만나는구나.
너무 안 됐어. 지금 너 구제활동
정말.
너가 나 좋아하는 이유가 뭐야?
있어.
좋아하는 이유?
부족해서라며. <laughs> 한없이 부족하겠습니다. 2023년 첫 주님께서 오셨습니다.
아,
아.
자, 우리 광고 주님 모시고
네.
기쁘다 주님 오셨네.
떳떳하게 한번 회의합시다.
어서 오십시오.
아, 어서
아, 어서 오십시오. 어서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십시오.
오세요.
이쪽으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어서
Welcome to
모시겠습니다.
오세요.
Welcome to 주님.
쌉기획.
아, 예.
아, 본인 소개 좀 재밌게 해주세요.
재밌게 해야 되나요?
개그 유튜버인데 그러면.
저는 촉촉케어 그 총괄본부장으로 있는 안형준이라고 합니다.
네.
아, 예.
입니다. 다람쥐!
입니다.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아세요? 다람쥐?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아, 우리에 대한 정보를
우리 촉촉케어 제품과 이 여러 가지 기능에 대해서 임팩트 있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빠르게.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왜냐면 요거는 잘 안 보거든요.
전체적으로 저희가 body care 제품을 제조하는 기업이고요.
네.
촉촉케어는요, 발꿈치 각질로 인해서 부스럼 같은 실리콘이라는 재질을 통해서 수분을 가두는 방식, 타사 제품을 착용했을 때와 접착력에서 가장 큰 차이가 납니다.
이 쌉기획의 대표로서 촉촉케어를 어떻게 홍보할 것이냐. 제가 이틀 동안 왼발에 그대로 차봤어요. 그래서 직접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진짜?
오.
두 개가 비교가 되나요?
아, 그럼요. 저 프로 각질러였거든요, 원래.
아, 그럼요.
이게 바로 원래 발입니다.
아! 하지 마! 하지 마!
아이, 뭐야.
더러워. 방송 금지야.
아이세요.
원래 발이고요. 감독님, 줌 당겨주세요.
자, 카메라 하나 팔로우 들어올까요?
하지 마요. 좀 하지 마요.
아, 줌 당겨주세요.
자, 여기 이렇게 톡톡 되면 여기 이렇게.
툭 하면 각질이 이렇게.
여기 한 살짝 올려주세요.
뭘 클로즈업해요, 그거를!
과자 부스,
올려, 살살.
하지 마.
과자 부스,
살살 이렇게 이렇게 긁어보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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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과자 부스레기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3일 정도 했어요. 정말로. 보세요.
오!
그죠? 하지만 다르죠?
다르긴 달라요.
확실히 달라요?
아! 너무 달라. <laughs> 너무 달라.
너무 달라요? 이거 확실히 비교되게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모델이라면. 모델이라면 before after를 확실하게 해줘야지. <laughs>
아, 못 보겠다.
아, 이게 바로 쌉규 얘기입니다.
정말 모델 잘 썼다.
우리 정확하거든요.
맞아요. 정확하네요.
팩트예요, 팩트.
아.
네.
이 겔을 쓰면 각질도 없어지고 수분이 축축해져요.
그래. 나 방금 밥 먹었는데.
어? 이 발을 매일 봐야 돼요.
나 비위가 되게 센데 요걸 보면서 다른 걸 도 하나 생각했던 게 저희 주변에 또 피부가 안 좋은 친구들이 또 꽤 있고 피부가
평생.
네.
바삭바삭한 친구들이 꽤 있어요. 나 요거를 조금 더 개발을 해서 얼굴에 이렇게 바나클라다처럼 눈 나오게끔
네.
아.
해갖고 만들어갖고 그걸 하는 사람들은 얼굴에 좀 수분감도 유지할 수 있고 어떻게 난 그걸 생각을
오, 촉촉하게. 좋다.
마스크팩 대신 대용으로.
했어요. 그러니까요.
네.
예.
이거 빨아서 또 쓸 수도 있고.
사실 이거 세탁 가능하죠?
아, 세탁해서 나한테 쓰고 있는데?
저희 세탁 가능하고 인체 유해한 거 다 검증 받았거든요.
아니, 이걸 세탁해서 써요?
와우.
한번 쓰는 게 아니고?
무슨 말씀이세요?
아유, 그 뭐 부자예요?
세탁해서 쓰는 거지.
오빠 돈 많아?
죄송합니다. 돈 보고 산 거 아니잖아.
각질 많아?
<laughs> 많아.
오늘은 특별히 헬스장에서 저희가 이거를 신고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붓기 케어 요거 신고 하면 되겠다.
붓기 케어는요, 제가 몸으로 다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보시면은
아.
오, 아이, 그러시구나.
이게 이제 종아리의 붓기 케어인데 저희가 사이즈별이 다 있기 때문에 압박의 강도에 따라서 피가 쏠림을 방지로 인해서 붓기가 케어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다리 되게 얇아져요.
아.
붓기 압박이 좀 잡아주니까 종아리가 되게 얇아져. 이거 신으면은.
돈 얇아지면 젓가락.
맞습니다.
근데 우리 이사님도 살면 웃네요.
뭐, 메커터야?
좋긴 좋았나 봐요.
<laughs> 왜 그래, 김준호.
<laughs>
뭐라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골프를 나갈 때도 오히려 이거 종아리형을 토시 대용으로 껴도요, 파워가 한 20m는 더 나갑니다.
저도 이거 신어요. 아. 아.
진짜입니다.
아, 이거 큰일 나요.
제가 다 시연을.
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전 자전거를 타잖아요.
잡아주잖아. 응.
자전거는 옷들이 다 딱 좀 매잖아요.
응.
그러면은 근육을 딱 모아줘요. 그래서 응축된 힘을 갖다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있는 거죠?
김준호 씨도 혹하시네요.
아닙니다.
이거 무조건 합니다, 저는. 이거 20m 더 나가면 무조건 하지. 아, 근데 맞는 말인 것 같아. 약간 딱 이렇게 응축해 주니까
딱 좀 매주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촉촉 케어는 아니잖아.
촉촉 밸런스입니다.
좀 밸런스.
촉촉
밸런스.
네.
밸런스.
밸런스.
응.
저희 상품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아, 가세요, 이제 그만하세요.
네네네.
LG도 이만큼 안 했어.
<laughs>
<laughs> 자, 마지막 발언입니다.
마지막 발언 기회 드릴게요.
평상시에 신을 수 있는 드레스 양말로
오!
어?
겔을 편성해서,
우와, 이거 없었는데?
오, 그러게.
이번에 이제 시판될 상품이기도 합니다.
아, 이건 뭐야?
우와, 우와, 양말이야.
일반, 네, 그냥 평소에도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너무 좋다.
아, 이런 거 너무 좋다. 저 지금 신어봐도 됩니까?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좋다.
저 평상시에 이러면 좋죠.
네네, 신어보시죠.
오!
오, 그러게요.
그래, 그 부분
여기 겔이 있어요.
네.
있네.
뭐 약간 쿠션도 있고 좋은데. 응.
푹신푹신한 느낌이.
응.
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가져요?
아, 그리고 벗은 걸 누굴 줘요?
누가, 저거 신는 거 누가 가져.
그걸 누굴 줘요?
저희는 바로 헬스장 가서 촉촉 밸런스하고 한번 신고 직접 붓기 테스트를 한번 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촉케어 촉촉 패드를 좀 다 착용하고 왔죠. 운동하기 전 그 타이트한 느낌 있잖아.
지금
맞아요.
좀 뭔가 좀
종아리 확 잡아줬어요, 종아리.
8, 8.
착용감은 일단 되게 좋아요.
응.
네.
저희 운동을 또 가르쳐 주실 우리 관장님
도와주실.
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관장님.
나와주시죠.
어서 오세요.
아니, 관장님 갑옷을 입고 나오시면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어떡해요?
그러니까요.
몸은 거의 맞춘데 몸이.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러분께 운동을 가리킬 이성희 관장입니다.
아, 관장님.
이성희 관장님 반갑습니다. 예.
아, 이 관장님.
와, 하체가, 와.
장난 아니시네요.
이렇게.
꽃갈다리 같아, 꽃갈.
우와, 아파, 우와.
어머나.
대회나 어머머머머.
어머나.
어머, 어머, 한번
오, 이거 뭐야?
심장이 있어, 안에 심장이 있어, 심장이.
찔러, 찔러.
아니.
촉촉, 이건 안 들어가겠다.
특대형, 특대형.
<laughs>
특대형으로 촉촉패드 아니 오늘 가르쳐 주실 운동이 어떤 혹시?
특대형으로.
하체 운동인데 가장 대표적인 맨몸 스쿼트.
예, 제일 힘든 거네, 제일 힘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맨몸 스쿼트 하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종아리 운동.
종아리 운동.
종아리 운동이요.
제2심장이라고 하는데 종아리 같은 경우 아무래도 몸의 중심을 잡아줍니다.
아.
아, 어유, 나도
이야, 진짜 제2의 심장이네. 심장이 들어가 있어, 안에, 진짜로.
있어요?
나 있어요.
그러네.
어디?
어디요?
BBQ 치킨의 그 윙, 큰 거 뭐지?
아, 근데 큰 닭 말고 있죠.
뭔 소리예요?
조그만 닭이죠. 조그만 닭.
저희도 관장님처럼 한번 근육을
까먹었.
예.
만들어 주시죠.
네.
어깨 넓은 넓게 벌리시고요. 가장 좋은 자세가 삼각형 자세가 나와요.
네.
삼각형 자세.
아, 생각.
앉았을 때 이렇게 삼각형 자세가 딱 나옵니다.
약간,
그냥 앞으로 앉지 마시고요. 엉덩이를 오리궁뎅이처럼 저같이 엉덩이를 좀 뒤로 많이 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
<laughs> 일어나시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뭐 자세가 나오네 그래도.
오, 자세 너무 좋으시네.
오.
네.
아,
고개 드시고.
고개 들고요.
이상하다, 이상해.
네, 고개 드시고. 정면 보시고.
벌써 이상하다.
오, 그래도 괜찮아요, 자세가.
아, 그래요?
네.
아, 누가 평가해.
뒤로 잘 빠지잖아.
삼각형 잘 나오고, 삼각형 이렇게.
그렇게 해서
오늘 하이라이트는 역시
해봐봐, 해봐봐.
가슴 펴고.
앉아보세요.
어떻게 앉아요?
그것도 못해요? 앉는 것도?
잠깐만, 이 앉아져?
앉기가 많이 힘드신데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어머.
잠깐만, 어떻게 해봐.
농담하는 거 아니야?
다시 한번 해보세요.
설마 저게 안 된다고?
시작.
그러게.
스쿼트 할 때 항상 보면 포인트는 발바닥이에요.
네.
발바닥이요. 발바닥 힘을 꽉 주시고 엉덩이 뒤로 뺐다가 가슴만 이렇게, 가슴만, 그렇죠.
아, 발바닥에 힘을 줘야 되는.
아.
항상 포인트가 발바닥에 있어요.
오, 근데,
예,
아,
아.
발바닥.
관장님이 얘기하신 요 발바닥하고 엄지에 힘을 주니까 아까랑 좀 달라요.
예, 발바닥. 예, 예.
또 안정감이 생겨요.
맞아.
그렇죠. 네.
아까는 거의 무릎으로만 했거든?
네.
이게 골프에도 도움이 되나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하체가 종아리가 항상
아,
하체가 튼튼해야 돼, 골프.
잡아줘야 돼요. 허벅지하고.
스쿼트도 이게 하는 법이 있네.
그렇죠.
다른 사람한테 부탁을 많이 해봐서 부탁드립니다.
예, 예.
<laughs> 부탁드립니다.
이거 내지는 절도.
돈 좀 빌려주세요.
저 종아리 운동할 건데요.
네.
종아리.
기둥 하나만 있으면 어깨 넓이 잡고 뒤꿈치만 이용해서 올릴 때 여기 40도, 내릴 때 20도.
네. 와, 아파.
벌 받는 게 아니시고요. 벌 받는 게 아니고 올리고.
그렇게 익숙해서.
이렇게 떠는 거는 하체가 약하니까 떠는 거예요.
와, 진짜
오.
아, 정말요?
떨려? 이 정도면 없는 거 아니에요, 하체가?
야, 부들부들 떨면 어떻게 해, 이거.
예.
어?
생각보다 어려워.
자, 여기 전기 얼마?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이게 전기 얼마?
야, 해봐, 해봐.
<laughs> 어떻게 이렇게 떨어?
생각보다.
그 다음에 올리고, 내리고.
무릎 올려주시고, 올리시고. 그렇죠. 하트 모양 나오고, 하트 나오고,
아, 오빠도 떤다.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이쪽에 자꾸.
네.
이거 운동 되겠다, 진짜.
네, 좀 종아리 잡고. 오, 잘하시네.
아, 그죠?
<laughs> 맞아, 제일 잘한다.
오, 잘하네.
잘한다, 잘한다.
아,
오는구나.
그래서 하세요. 나 이거 하고 있을게.
근데 혼자 누군가 이러고 있으면 되게 이상할 것 같아. <laughs> 계속 몸을 뒤로.
이거 보통 옛날 나이트클럽에서 이렇게 했잖아. 마지막으로 요거 또 촉촉케어 거거든요.
알 푸는 거.
요거 한번 알 살짝 풀어보고, 예, 뭐,
오. 자,
아! 아!
미안해.
뼈를 하면 어떡해.
미안해. 근육에 네가 해.
맞춰, 일로 와. 손 대. 내가 해줄게, 너. 어때? 효과 있어?
벌써 말라졌어.
말라졌어?
확실히 이 촉촉 패드를 직접 신고 해봤는데 저희 후기가 어떤지 한 말씀 해주세요.
와.
어디가 운동됐는지가 너무 명확히 느껴지니까는 이게 운동하는 사람한테도 되게 필수품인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딱 듭니다. 네.
진짜 너무 쫙 조여주니까 내 종아리를 보고 싶어.
네.
한번 보여주세요.
아, 그 막 이렇게 막 보여줘도 되는 건 됩니까?
보여드릴까요? 자국 났는데? 양말 자국?
너무 보지 마세요.
아, 그래요?
얼마나 잡아주면 이 자국이 이렇게 딱 나 있잖아.
그러게요. 딱 잡혀있는 게 딱 보이네요.
밸런스 신고 하는 건 진짜 운동에 효과가 있다.
저는 사실 안에 겔이 들어가 있는 양말
안 촉촉한.
네.
이걸 직접 신어봤는데 한번 볼게요, 뒤를. 이야, 이 색깔 봐.
어머나, 차마 애기발이라는 얘기는 안 나오지만 <laughs> 예전보다 훨씬 나아졌어요, 진짜로.
저는 이제부터 겔 중독자입니다.
오, 진짜로.
이제부터 발에다 겔을 다 붙일 거예요.
와. 이렇게 광고해주는 데가 어딨어, 진짜.
이거는
아, 근데 이 양말은 진짜 유용하다.
그러게.
등산할 때, 골프 칠 때 딱이다.
이 양말 대박 납니다. 10,000%.
진짜 10,000%.
저희 촉촉케어 촉촉 패드는 만약에 주문을 하셨잖아요.
네.
사용해보시고 혹시라도 나 이거 환불하고 싶다 하면은 7일 안에 100% 환불이 된다는 겁니다.
신어보고도요?
예.
오, 믿는다 이거구만.
저처럼 프로 각질러들 있잖아요.
프로네요, 프로.
예.
<laughs> 프로다.
예.
아마추어들은 오지 마세요.
국대, 국대.
프로.
예. 그런 분들 이제는 좀 벗어나시죠.
저희 이거 카카오 선물하기에 넣어주세요. 여기 이때. 그게 있어야 되거든.
카카오 선물하기.
있어야 되거든.
요런 거를 선물하면은 사실 맨 무슨 뭐 커피 상품권 무슨 뭐 케이크 지친다 지쳐.
맞아. 케이크.
진짜, 진짜.
그렇다고 저희가 뭐 커피 광고를 안 찍고 그렇진 않습니다.
네. 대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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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 커피.
네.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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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에브리바디!
에브리바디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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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촉, 촉, 촉!
촉촉해요. 촉촉 패드.
써보세요.
안녕하세요, 맛주예요. 봄맞이 할인 행사를 알려드릴게요. 최대 48% 할인과 촉촉케어 사이트에서 각질 케어 용품, 붓기 케어 용품을 봄맞이 세일합니다. 많이 사면 살수록 더욱 커지는 할인율. 최대 48% 할인 혜택 받고 각질 케어, 붓기 케어까지. 추가로 풀친 회원 가입 시 즉시 사용 가능한 8,000원 쿠폰도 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